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한국과 홍콩에서 인턴을 했던 십칠 학번 금융학과 전지호입니다. 네, 그 저는 일단 일 학년 때 홍콩 현지 로펌에서 legal 인턴이라고 여름에 두 달간 한 경험이 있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이 학년 때는 제가 입대를 하기 전에 그 보스턴 컨설팅 그룹 서울 오피스에서 두 달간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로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개를 받았었고요. 그 보스턴 컨설팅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군 입대를 앞두고 휴학을 한 시점이어서 그 한국에서의 인턴을 알아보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홍콩에서 접해 오던 것보다는 리소스들이 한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외국계 기업들 혹은 경영 컨설팅 분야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스카이 쪽에 커리어 포털 같은 곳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연대를 다니고 있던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커리어 연세라는 포탈에 올라온 공고를 전달받아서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 가장 기본적으로는 다들 잘들 아시겠지만 링크드인이랑 한국에서는 또 슈퍼루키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냥 일반적인 뭐 인크루트나 정규직을 뽑는 그런 사이트들보다도 인턴 관련된 공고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으로는 아무래도 이런 연세대 뭐 고려대 이런 커리어 포털이 좀 더 굵직한 게 많이 올라오지 않나 싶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력서적인 측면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학교에서는 이제 Career Leadership Center 씨엘씨라고 이력서 첨삭 및 컨설팅 세미나를 진행해주는 기관이 있어요. 거기를 통해서 도움을 받기도 했었고요. 주로 이제 근데 이제 씨티유 선배분들께 예, 도움을 많이 가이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꿀팁이라기보다는 항상 이제 일관된 그리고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자신만의 이런 스토리가 이렇게 진보적으로 나아가는 거를 그 이력서를 통해서 간결하게 보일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력서에는 예전에 인턴 경험을 뭘 했는지를 위주로 많이 썼고요. 그 일관된 스토리, 그러니까 그 흘러가는 방향이 막 너무 생뚱맞지 않고 트집이 잡힐 뻔한, 아니, 잡힐 만한 그런 내용은 예, 넣지 않는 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 제가 첫 번째로 인턴을 한 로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피스에서 한 번, 네, 그 대면 면접을 진행했었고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전화 면접 한 번, 대면 면접 한 번 이렇게 두 번 진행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뭐 그 자기소개, 이력서상의 그 뭐 인턴이나 대외 활동 경험 이런 거는 기본으로 항상 짚고 넘어갔었고요.
그 면접을 보고 있는 대상 회사의 주 업무라든지 아니면 해당 인더스트리에 대한 본인의 전반적인 이해력 이런 거를 평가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컨설팅 회사에서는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guesstimation이라는 이런 분야가 나왔었는데요. 예를 들어 뭐 홍콩의 백화점 하나를 주어주고 거기에 그 일 년 매출이 얼마 될 것 같냐 이런 식으로 그냥 갑자기 랜덤한 질문을 물어보는 형식인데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면은 샘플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질문에는 이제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그거를 풀어나가는 그 논리의 과정 이걸 이런 거를 살펴보는 그 문제였기 때문에 너무 겁을 먹는다기보다는 평상시에 인터넷 찾아가면서 잘 연습하면은 네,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경영 컨설팅이 정확히 무엇인지 컨설턴트 분들이 업무를 그 몇 달 동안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대충 알고 있냐 이 질문이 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구체적으로 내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하게 될 건지를 알고 왔냐, 이거를 파악을 하고 왔냐 이런 것을 물어보는 판단해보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되게 예, 직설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로펌에서는 그 제가 한국인 변호사님 밑에서 일하긴 했는데 홍콩 현지 회사이다 보니까 영어랑 한국어로 번갈아 가면서 대답을 하는 형식을 취했고요. 한국에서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외국계 기업이긴 하지만 컨설턴트 분들은 거의 다 한국 분들이시기 때문에 한국어로 면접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 면접 볼 때 따로 중국어를 물어보진 않았고요. 근데 이제 그 중국어를 하면은 그래도 장점이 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뭐 가끔씩 뭐 회식을 가거나 좀 더 친해지고 친근해지고 그 현장의 분위기를 알려면은 중국어가 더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네, 그 이제 경영 컨설팅 자체가 이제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서 이, 삼 개월씩 컨설턴트 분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주 업무인데 인턴의 경우는 이제 리서치 어시스턴트라고 해서 그 프로젝트마다 필요한 인력을 바로바로 뽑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막 딱히 막 여름방학에 서머 인턴을 뽑는다 이런 식으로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요. 그 회사가 정말 이제 프로젝트가 진행되기 직전에 계속 그럴 때마다 뽑는 것 같습니다.
일단 경영 컨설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회사의 컨설턴트 분들, 직원분들이 예를 들어 이, 삼 개월씩 팀을 이뤄가면서 보험사, 카드사 아니면 뭐 바이오 회사 이런 클라이언트들을 대상으로 그 프로젝트 진행을 해주는 그게 주 업무거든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컨설턴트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인턴으로서, 전문 용어로는 리서치 어시스턴트로서 그 투입이 된 거죠. 그래서 그 기본적인 업계 뉴스 정리, 아침에 그 컨설턴트 분들이 읽으실 번역하고 logistics라고는 하는데 심부름이죠. 이런 거는 기본으로 그냥 깔고 갔고요. 메인 업무는 이제 말 그대로 리서치를 했는데 이 리서치가 뭐냐면은 그 업계 경향 파악 아니면 클라이언트한테 이런 증빙 자료 이런 거를 증거 같은 거랑 이런 데이터를 항상 제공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클라이언트가 납득을 하니까. 그래서 그런 세세한 그런 정보를 항상 전달해 드릴 수 있게 그 중간에서 찾는, 네, 그게 주 업무였습니다. 로펌에서는 평상시에 근무 시간이 뭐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이런 식으로 풀타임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그런 거 외에도 이제 야근 같은 게 좀 있기는 했는데, 근데 로펌에서는 이제 야근이 있다는 것은 뭐 현장 조사나 클라이언트 미팅이나 이런 것을 제가 참여해야 했을 때만 이제 야근을 했었고요. 그 외에는 이제 근무 시간을 철저히 준수를 하였고, 컨설팅 회사를 다니면서는 야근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 부서마다 다르고 제가 보험업을 다루는 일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네, 야근을 그렇게 많이 하고 그러진 않고 그냥 풀타임으로 오 일 이렇게 출근, 정상 출근하였습니다. 어, 뭐, 유학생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받아들여 주셨던 것 같고요. 막 홍콩 말고 뭐 일본, 미국 다 있었는데 막 어느 나라에서 왔다를 가지고 따로 구분을 받거나 막 더 특혜를 받거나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양쪽에서 한 번씩 해보는 게, 왜냐하면 정말 다르기도 하고 두 군데를 다 해봐야 자신의 진로 방향이 어느 쪽이 맞을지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앞으로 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우선적으로는 홍콩에서 이제 투자은행, 그 중에서도 프론트 오피스의 Sales and Trading 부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특히 홍콩에서 금융학과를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네, 홍콩의 금융권을 아직까지는 체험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금융권에서의 인턴이나 이런 취업 진로 계획들을 살펴보려면 금융업의 기초인 어, sell side랑 buy side의 차이에 대해서 그 이해를 먼저 하고 넘어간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Sell side는 이제 투자은행을 말하고요.
Buy side는 뭐 펀드사 같은 곳을 볼 수 있습니다. 투자은행을 예시로 들면은 같은 이런 투자은행이어도 지원하는 부서마다 하는 업무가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프론트 오피스에는 뭐 인수합병팀, 주식상장팀, 뭐 채권 발행팀, 그리고 미들 오피스에는 뭐 리서치 부서, 백 오피스에는 뭐 인사과나 뭐 재무관리팀 이런 식으로 해당 부서에 따라 정말 역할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이 적성이 어느 쪽에 맞고 이런 거를 잘 고려를 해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금융권은 아니더라도 그 외에도 제가 여태 말씀드린 이제 경영 컨설팅이나 아니면은 뭐 전략 컨설팅, 빅포와 같은 회계 회사들, 요즘 뜨는 핀테크라고 하죠. 그런 비트코인이나 거래소라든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뭐 이것도 금융권이긴 한데 자산운용사 같은 투자회사 이런 곳들을 다양한 옵션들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삼, 사 학년 때, 응, 앞으로 삼, 사 학년 때 이제 제가 더 가고 싶은 인턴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일, 이 학년 때 미리 해놨었던 건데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정보를 얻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보를 얻는 게 제일 힘들었었는데, 근데 요즘은 이제 인터넷만 찾아봐도 정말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 학교 같은 데서도 이제 인턴 인포메이션 세션 같은 거를 줌으로도 많이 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접할 수 있는 매체는 최대한 다 접하고 네트워킹을 최대한 하면서 지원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턴십을 할 때마다 그 다음번에 이제 이제 인턴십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도 뭐 기본적인 엑셀 실력이라든지 논리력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정 직원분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현장에서의 분위기라든지 업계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아, 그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배분들 보면은 그 소위 말하는 bulge bracket이라고 하는데 이제 세계에서 top 그 투자은행 이 리스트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인턴을 하시다가 애널리스트로 이제 전환이 리턴 오퍼를 받아가지고 잘 다니시고 계신 거를 봤고요. 그거 외에도 이제 빅포라고 하잖아요. 소위 말하는 회계 회사 그쪽에서도 꼭 서머 인턴은 아니라 뭐 일 년짜리 인턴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걸 통해서 리턴 오퍼를 받는 경우도 많이 봤고 아무래도 금융권 그런 곳이 이제 리턴 오퍼가 있는 인턴이 많다 보니까 네, 그런 경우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물론 인턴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 입장이지만 이제 뭐 이런 비대면 시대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인턴을 했었던 일팔 학번 경영학과 남혜중이라고 합니다. K-Startup Grand Challenge라는 프로그램에서 경력자들보다는 신입을 좀 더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